자, 오늘은 피코하고 상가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요, 남원골 추어탕, 예, 여기 왔습니다. 여기는 한인사회에서는 거의 뭐 추어탕으로는 일 등이죠. 얘네는. 예, 거의 일 등을 달릴 거예요. 한 몇 군데가 있는데 여기가 제일 오래됐고 손님들도 제일 많을 거예요. 예, 그래서 엘에이에서 한인타운 추어탕 하면은 남원골을 거의 일 등으로 치죠. 예, 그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예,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예, 좀 옛날식으로 돼 있죠. 그렇죠? 이거는 김치는 한국인의 자존심입니다. 남기지 마시고 맛있게 드세요. <laughs> 이 안쪽에 보시면은 보세요. 그죠? 예. 여기 보시면은 추어탕, 추어탕을 제일 잘하니까요. 저희는 추어탕을 먹을게요. 예. 예, 추어탕이 십삼 불이네요. 십이 불 구십구 전. 예, 다른 것도 있는데요. 여기는 추어탕이니까, 예, 추어탕을 먹어보겠습니다. 자, 밑반찬이 나왔습니다. 일단 김치하고 요거는 산초죠. 요거는 요게 뭐죠? 들깨인가? 아, 들깨, 산초 이렇게 기본적으로는 있고요. 그 다음에 김치하고 콩나물, 이거는 두부 조림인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넣는 거, 어, 고추하고 마늘, 부추하고 이제 넣어먹는 거죠. 간단하게 이 정도죠. 자, 추어탕이 나왔습니다. 아, 지글지글 끓네요. 이거는 한국이랑 다 똑같죠. 어디나 뚝배기. 엄청 구수하게 생겼죠? 네, 와우. 시래기를 넣어가지고요, 완전히 그냥 구수하게 끓여냈네요. 이게 여기 코리안타운에서는 제일 유명한 집이니까요. 여러분들도 추어탕 하면 남원골이니까 한번 오세요. 예, 맛있어요. 맛은요, 와, 시래기 된장국 맛인데, 와, 엄청 구수해요. 구수한 맛. 그냥 잡내를 싹 잡아줘서, 어우. 아, 여기에 이거죠. 그죠? 이거를 때려 놓고 <laughs> 다 때려 놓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거를 한 두 번, 두 개 정도 또 넣, 때려 넣고, 그 다음에 산초, 산초는 먹을 만큼 조금씩 겉들어서 세니까요. 산초 좋아하는 사람 많이 넣어서 드세요. 예, 맛있죠.
자, 맛이 또 싹 틀려지죠. 시원하게 이제 변했습니다. 아. 자, 먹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밥은 흑미로 이렇게 나오는데요. 쌀밥 달라고 하면 쌀밥 주고요. 두 종류니까요. 네, 쌀밥 좋아하시는 분은 쌀밥 드시고, 네, 흑미 좋아하시는 분은 또 혼합밥 드시고요. 네. 아, 그리고 요걸 또 안 넣네요. 그리고 부추, 부추 때려 넣고, <laughs> 부추 때려 넣고, 예. 여러분, 그리고 여기 김치가 상당히 맛있어요. 이게 겉절이 김치 같은데요. 바로바로 해가지고 나오는데, 와, 김치가 또 이게 또 신의 한 수. 김치 맛있습니다. 예. 와, 김치 뽀얀 거 보세요. 음. 아우, 젓갈 향도 나면서 맛있습니다. 와, 겉절이. 와. 자, 오늘도 변함없이 싹 다 먹었습니다. 어우, 김치 너무 맛있습니다. 이야, 싹 먹었네요. 그죠? <laughs> 예, 잘 먹었습니다.